어떤 레위 사람과 그의 첩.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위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에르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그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늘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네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러 저 사귀어 살면 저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도 주 생각하라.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안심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레위인과 첩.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혼란한 시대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한 레위인과 도망간 첩의 이야기를 통해 이스라엘 사회의 부패가 극에 달했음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는 왕의 뜻이 백성들의 소견이 되도록 이끌어야 할 레위인이 도리어 앞장서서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시대의 절망을 말합니다. 세상은 나를 통해 왕이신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까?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한 가정도 모자라 단 지파 전체를 그릇된 길로 인도한 타락한 레위인에 이어 백성들을 하나님께 돌이키기 위해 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첩을 돌아오게 하려고 허송세월하는 어리석은 레위인이 등장합니다. 이 레위인이 첩을 대하는 일련의 태도로 볼 때 불임 때문에 얻은 부인이라기보다는 부와 지위의 과시나 성적인 목적으로 둔 첩으로 보입니다. 첩이 레위인을 떠난 것이 행음 때문이라면 첩을 데려오려는 레위인의 행동은 율법을 어기는 죄가 됩니다. 여호와께 속한 제사장은 부정한 여인을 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인이 화가 난 것 때문, 것 때문이라면 한 인격으로서 간곡히 호소하는데도 레위인은 남편이 아닌 주인으로서 여인을 되돌려 받아야 할 소유로 여기다가 결국 사적인 복수를 위해 도구한 것입니다. 거룩함의 모범이 되어야 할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채우는 것에 더 절실한 모습입니다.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면서 공동체를 회복하고 세상을 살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겠다는 것은 모순입니다.
첩의 친정인 베들레헴에 도착한 레위인은 장인의 극진한 환대 속에 삼 일을 보냅니다. 사일째 되는 날 에브라임으로 되돌아가려 하지만 또다시 장인의 강권에 못 이겨 하루를 더 머뭅니다. 레위인은 도를 넘는 특별한 대접을 절제하지 못한 채 여인의 문제는 전혀 돌아보지 못합니다. 여인에게 다정하게 말하기 위해서라는 방문 목적도 사라지고 레위인과 장인 둘이서만 먹고 마시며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여인은 나귀 두 마리와 나란히 취급받으며 소외됩니다. 오일째가 되어서도 낮에 떠드는 일정을 미루며 낮에 떠나는 일정을 미루며 안이하게 머물던 레위인은 해가 저물자 무리해서라도 위험한 밤길을 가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그렇게 한 지도자의 방종과 타락이 나라 전체를 어둠으로 몰아넣는 일이, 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도, 타락과 방종, 무지와 무감각의 세상에서 늘 깨어 부르신 소명을 다하게 하소서.